겟아웃. 이유 인종차별을 사회 심리적 공포로 풀어낸 수작. 현실에 있을 법한 불편함을 서서히 끓여서 터뜨리는 긴장감이 압권이에요. 미드소마. 낮 공포의 정서. 햇빛 아래에서 벌어지는 광기와 의식의 불쾌함이 섬세하게 표현돼 있어 시각적으로는 아름답지만 심리적으로는 끔찍해요. 더 위치. 천육백 년대 뉴잉글랜드 농가에서 벌어지는 광기와 불신, 종교적 억압과 미신이 뒤섞인 분위기가 진짜 불길한 느낌을 줘요. 인시디어스. 꿈과 현실이 교차되는 차원 공포. 영혼이 떠돌며 겪는 악몽 같은 연출로 컨저링보다 판타지성이 강한 시리즈예요. 오. 헬레이저. 천 고어와 초자연의 결합. 핀헤드 등장으로 상징되는 쾌락과 고통의 세계관이 독창적이라 고전이지만 지금 봐도 기괴하게 매력적이에요.